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을 수 있도록 유월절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신 살아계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 찬송 영광을 돌리나이다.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로다. 기적 위에 기적이로다. 어찌 하나님이 우리를 이토록 사랑해 주셨나이까. 구원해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우리에게 깊고 오묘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시고 진리로 이끌어 주신 것을 생각할 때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일 연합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전광훈 목사님을 통하여 모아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한국교회를 살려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지키게 하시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게 하시고 예수 왕국 복음 통일되는 나라로 땅끝까지 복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석방시켜 주시고 오늘 이제 처음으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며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 이 귀한 날 성령의 은혜로 영으로 하나 되어 말씀을 오늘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을 이끌어 주시고 오늘 단에 세우셔서 우리가 사모하고 사모하던 말씀을 들을 때 하늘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성령의 불이 떨어지게 하시고 갖가지 은사가 임하게 하시고 모든 병도 고침받게 하시고 묶인 것도 풀어지게 하시고 닫힌 것도 열어지게 하시고 대한민국을 성령의 불로 태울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나게 주옵시고 우리 목사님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세계적인 대집회를 준비하며 시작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원수마귀 훼방하지 못하게 하시고 모두 모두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기독청을 꼭 건립하게 하시고 전 세계를 향하여 주의 영광의 빛을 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가 연합예배를 이승만 광장으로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수천 수만 명이 수백만 명이 모여들게 하시고 성령의 나타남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기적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기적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뻐 뛰게 하시고 여호와의 영광을 마음껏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